빠바! tei의 happyhouse! 안녕하십니까. 태요, 태요, 태요. 오늘은 시크릿 쥬쥬 생일 케이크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go! 구독해주세요빵빵! 구독해주세요빵빵! 오늘은 쥬쥬의 생일이에요. 제가 생일 파티를 준비했어요. 일단 편지부터 쓸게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꼭 와줘. 생일 카드가 완성됐어요. 쥬쥬의 생일 파티 꼭 와줘. 초대장이야.
오늘 그러면 생일 파티 하는 거야?
그럼.
케이크 준비하는 거야?
그럼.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이따가 우리가 꼭 갈게.
아, 이따 봐.
이따 보자, 이따 보.
밤에 시작된다. 7시 전에 와.
알겠어.
알겠어, 이따 보자.
7시 안 오면 파티 못 돼. 너 늦잠 자면 안 된다, 너네들.
안 자고 있을 거야. 저녁이잖아.
알겠어. 그러면
이따가 봐. 안녕.
이따가 봐. 이제 쥬쥬의 생일 파티를 케이크를 만들어볼까요? 먼저 이걸 합체를 꼭 해주고, 꼭 해주고, 꼭 해주고, 생크림을, 딸기 생크림 어떻게 만드냐고요? 딸기 우유를 준비해서 딸기 생크림을 갖고 와서 이렇게 섞으면 딸기 생크림이 돼요. 자, 여러분들, 저는 여기가 아니라 이거 꾸미는 시크릿 플라워 시크릿 쥬쥬라고 표시되어 있고요. 하트 모양도 있고요. 이 쿠키가 빠질 순 없겠죠. 그래가지고 쿠키도 쑥. 쿠키 맛있으니까 빠질 수 없죠. 빠밤! 케이크 완성! 더 활발해진 것 같죠? 나이스. 이렇게 쓰고 있으면 누군가? 누구지? 누구지? 하고 있을걸요? 됐어요. 이제 쥬쥬가 올 때까지 쉿, 쉿, 없는 척.
어? 왜 이렇게 깜깜하지? 얘들아, 어딨어?
축하합니다.
합니다. 나는 쥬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쥬쥬 축하합니다.
태희야!
불어! 내가 불어줘?
같이 불자, 우리.
그래. 어?
어머나, 이렇게 멋진 파티를 누가 준비해준 거야? 태희가 준비했어. 정말?
그럼 나 누군지 알아?
태희!
맞아. 안경 써서 잘 좀 몰릴 거야.
너무 고마워, 태희야, 친구들아.
응, 응. 일단 케이크부터 먹자. 일단 이거부터 먹자.
냠냠냠냠. 아, 너무 맛있다.
먹고 이렇게 됐으니까 일단 먹자, 얘들아. 내가 먹여줘야지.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아, 너무 맛있다, 태희야. 이런 생일 파티는 처음이야.
너 진짜 이런 생일 파티 처음이라고?
오, 나 처음이야.
헐.
어때? 맛있지?
그럼.
태희 손맛은 최고야.
아,
너무 맛있다, 태희야.
엄마, 엄마.
너무너무 고마워, 태희야.
응, 응.
사랑해.
오늘은 시크릿 쥬쥬 케이크로요. 쥬쥬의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어, 쥬쥬야?
재밌었어.
완전 맛있었지?
최고야.
나중엔 더 재밌는 돌아올게요.
장난감으로.
안녕. 바이바이. tei의 happyhouse. <laughs> 구독해주세요빵빵. 좋아요.